저번 영상까지가 제가 잘 기억하지 못하는 저의 어릴 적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부터는 완벽히는 아니지만 많은 기억들이 남은 저의 첫 학창시절인 초등학생의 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서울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 나는 다른 아이들처럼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나온 것이 아닌 성교원이라는 교회 부속으로 운영되는 유치원을 나왔다. 그곳에는 내 또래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나에게 초등학교는 처음으로 제대로 된 교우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곳이었다. 그러기에 당시 내 감정은 무서움과 두려움, 그리고 기대감, 여러 감정이 있었던 것 같다. 나의 입학식은 슬펐다. 역시나 아빠는 오지 못했고 대신 아빠와 오랜 친구 사이인 나의 삼촌이 대신 참석하게 되었다. 교문에는 입학을 환영하는 플랜카드, 넓은 운동장에는 부모님과 손잡고 행복하게 웃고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의 사진을 찍어주며 행복해하는 부모님들의 모습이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순간에도 내 기억 속을 맴돈다. 그렇게 나는 반배정을 받고 첫 교실로 들어갔다. 교실 앞에는 큰 칠판과 자기소개를 하는 선생님, 그리고 교실 뒤에는 역시나 여러 아이들의 부모님과 그리고 나의 삼촌. 물론 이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고 재밌고 부모님들과 같이 온 건 아닐 것이다. 몇몇의 아이들은 나와 같은 환경과 처지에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나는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한 채 혼자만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많이 시무룩했던 것 같다. 나는 지금도 나의 입학식 사진을 볼 수가 없다. 당시 삼촌이 카메라를 가져오지 않았고 심지어 그때는 핸드폰에 카메라가 달려있지 않았던 그런 시절이었다. 지금 다시 그때를 생각해보면 난 알 수가 있다. 그 많은 아이들 중에 나와 같은 환경, 그리고 또는 나보다도 더 힘든 순간이 되어버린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았다는 걸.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것을 깨우치기에 나는 너무 어렸다. 그렇게 나의 학창시절은 시작되었고 나는 강해져야만 했다. 즐거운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센 척, 그리고 행복한 척. 많은 척을 하며 나를 숨겨야만 했다.
그렇게 많은 척을 하고 나를 숨겨도 숨겨지지 않는 존재가 있었다. 그것은 지체장애인을 앓고 있는 우리 누나다. 나와 나이 차이가 많지 않아서 같은 학교를 다녔던 것이다. 이미 우리 누나는 정상적이질 않다는 걸 많은 친구들이 알게 되었고 엄마가 없다는 사실조차 빠르게 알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엔 내가 잘못을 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한 형들에게 불려가서 이유 없이 맞은 기억도 있다. 내가 맞은 이유는 그냥 우리 누나 동생이란 이유로 그렇게 맞았던 것 같다. 그런데 한참 후에 알게 된 사실은 나를 때린 그들도 가정 환경이 좋지 못했던 사람들이었다. 역시 그들도 본인의 환경 때문에 어떠한 척을 해야 됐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야 그들이 살아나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나의 척은 나를 지키기 위함이지 누군가를 괴롭혀가면서 척을 한 적은 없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어떠한 척을 해야 될 때가 있다. 괜찮은 척, 슬픈 척, 불행한 척 등등. 이러한 척들이 어떨 때는 거짓말이 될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이러한 척들이 누군가를 위한 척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어떤 척을 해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친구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